MT9 디씨티 모델 일사공이 입고가 또 됐습니다. 저희가 지금 여러 대째 출고 중이거든요. 그래서 로다 달고 출고되고 또 계속 로다 설치하고 출고가 됩니다. 어, 저희들도 엠티나인에 대해서 모르는 기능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저희들이 다루면서 배우고 있습니다. 기능들이 설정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더라고요. 저희가 모르는. 보조석 의자 문의하신 분이 전에 있었는데 의자는 이렇게 평평하게 좀 있습니다. 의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.